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복된 한 날을 새롭게 허락하시고 아버지의 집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 은혜의 제단 앞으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며 저희들의 마음을 토해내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고 들을 수 있는 복된 자리로 저희를 불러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온 한 심령 심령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사오니 다른 생각, 다른 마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마음과 영과 저희들의 귀와 눈과 입술이 되도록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는 물로 홍수로 땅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고 하신 증표로, 증거로 무지개를 보이시면서 그것으로 영원한 언약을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노아 때와 같은 홍수의 심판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 그 아들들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셈과 함과 야벳 중에서 이 그 성경에 나온 대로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아담의 후손들이죠. 그러나 한번 정리가 되고 노아와 노아의 세 아들들로부터 지금의 전 세계에 흩어진 사람들이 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인종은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셈, 아니 야베, 야베,
야벳, 막내 동생, 막내. 그리고 흑인종은 함이고, 장남인 셈은 누구라고요?
함, 황인종,
여러분 proud를 가지시라고 그랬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누구의 후손이게요? 아담이죠. 근데 셈, 함, 야벳 중에서 셈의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은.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황인종이에요? 흑인종이에요? 백인종이에요? 뭐 애매할 수 있지만 지금이야 다 섞여가지고 뭐 진짜 다 섞여 있죠, 지금 거의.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뭐 단일민족 그러잖아요. 저와 여러분 디엔에이 검사하잖아요. 유럽인 몇 프로, 아시아 몇 프로, 뭐 백인 몇 프로 이렇게 나와요. 단일민족은 없어요. 음. 근데 여러분, 사실은 다 친척이에요. 당연히 그렇죠. 성경적으로 보면. 아담이 하와 보고 뭐라 그랬다고요?
너는 나다.
너는 나다. 너가 나야. I, you. 그래서 아이유가 잘 되는지 모르겠네, 가수. I가 you야. You가 I고. 그게 굉장히 성경적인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그럴 수밖에 없지. 이웃이 죽으면 내가 죽는 거야. 이웃을 잘 선대하면 왜 하나님이 복을 주신대? 나에게 꾸어주는 거다. 아, 오죽하면 그렇게 가르치셨을까, 하나님이. 그럼 어떻게? 내 자식들이 잘 되더라고. 왜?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거는. 근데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내 자식이 그대로 그걸 받는다니까. 아니, 그래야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지. 공평하신 하나님. 당연히 그렇죠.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산 사람들, 자기 때에는 안 당했어요? 미안하지만 자기 자녀, 손주 때에 가서 그걸 당합니다. 그게 성경적이죠. 그래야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지. 네? 자, 그래서 자, 그러니까 여러분 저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이제 이 세상에 사람들이 퍼졌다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은 셈의 후손이에요. 함은 흑인종의 조상이 된다고. 그런데 여기 오늘 아주 정확하게 그 역사적인 시초가 된 사건이 발생을 하니, 예, 바로 그게 노아의 인간적인 모습이죠. 여러분, 가끔 여러분 주변에는 뭐 술 먹는 사람들이 없는지 모르지만 티비 같은 데 보면 술만 먹으면 벗는 사람이 있어요, 옷을. 아주 그 노아로부터 배워. 첫 번째 인물이 노아야. 아니, 술 취했는데 왜 옷을 벗어? 근데 술을 취해가지고 옷을 벗었어. 누가? 당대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칭함을 받았던 노아. 여러분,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만 완전하다. 노아가 이런 실수를 해요. 음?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노아가 술에 취해. 그래가지고 옷을 벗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 아들의 그 반응이 달랐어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십팔 절에 셈과 함과 야벳이 노아의 아들들이 방주에서 나왔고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그리고 또 이십이 절에 가나안의 아버지 함, 십 장 한 장 넘기셔서 십 장 육 절 보실래요? 십 장 육 절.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다. 자, 그런데 왜 여기서 계속 함의 아들은 가나안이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 왜 계속 함의 아들, 네 아들 중에 막내 아들 가나안을 계속 이름을 호명할까요? 성경은 장남의 이름도 아니고 함의 아들이 네 명이 나오잖아요. 십 장 육 절에. 그런데 왜 막내 네 번째 가나안 이야기를 계속하냐고. 장남이 볼 때 기분 나쁘게. 성경이 주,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계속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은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 아들이 하나도 아닌데 성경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가나안 하면은 우리는 이제 후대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읽을 때 가나안 하면 떠올리시는 게 어디예요? 어? 어디? 약속의 땅이죠. 그리고 가나안에 누가 살았어요? 가나안 사람들이. 근데 그들과 여호수아가 가서 정복 전쟁을 하잖아요. 즉, 왜 여기서 유독 네 번째 아들인 가나안을 언급을 하느냐? 가나안 땅, 가나안 사람들의 그 성적인 타락, 이것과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함의 네 아들 중에 이 세, 이 네 번째 가나안은 이미 그쪽으로 너무 저거 치우쳐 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유독 함의 아들은 가나안, 아, 가나안의 아버지 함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함이 누구의 조상이라고요? 오늘날 흑인족. 역사 속에서 왜 흑인들이 그렇게 백인들의 노예가 되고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았는지 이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이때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저주를 받아 셈과 야벳의 종이 될 것이다. 아, 노아가 그렇게 저주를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자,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예, 취할 때까지 마셨나 봐요. 그러더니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 노아의 실수죠. 근데 이십이 절 가나안의 아버지 함, 여기서 또 가나안의 아버지라고 또 밝히고 있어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렸다. 셈과 함과 야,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했다. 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때문에 그 후손들이 갈려요. 역사 속에서 흑인은, 그래서 지금도 흑인들은 백인이나 황인종에 비해서 나라가 발달하지도 않았고 그 흑인들의 역사는 진짜 종의 역사요, 노예의 역사로 점철됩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근데 여기서 한글 성경은 영어 성경에서도 아마 그렇게 그 원문의 의미를 되살리지 못했었을 텐데, 아니, 아버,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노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형제에게 알렸다. 이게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 라고 보여지잖아요. 셈과 야벳과 차이점은 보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함은 봤다는 거, 이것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한글 성경에서는. 근데 히브리어 원문에 라라고, 라라는 단어를 보고라고 번역을 했거든요, 한글 성경은. 근데 이 라라는 단어는 단순히 이렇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똑같이 바라, 바라보는 것하고, 예, 음흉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것하고, 예, 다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의 라라는 이 단어는 enjoy하면서, 즐기면서 바라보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이 함은 셈과 야벳과는 다른 시각으로 아버지의 하체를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적인 관계를 하려고 봤다라고까지도 해석을 해요. 이거는. 그 충동을 느꼈다는 거지. 하체를 보고. 그런 뜻의 봄이라고. 여기서 보고라고 이렇게 단순히 해석한. 그러니까 다르지, 뉘앙스가. 그러니까 함은 다른 생각으로 봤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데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했어요? 뒷걸음쳐 들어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여기 누워있으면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덮어놓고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노아가 술이 깨서 그의 작은 아들 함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들었어요. 이제 알았어요. 그러더니 이십오 절 이에 가롯 이르되, 여기서도 여러분 읽으면서도 아니 누가 잘못했어요? 함이 잘못했잖아요. 근데 왜 자꾸 가나안 얘기를 꺼내는 거야? 어? 뭐 처음에 읽으실 때는 모르셨을 수도 있어. 그러면 함은 저주를 받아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왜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아이, 아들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지. 아, 내가 잘못한 건도 아닌데 왜 자꾸 내 이름을, 아버지가 잘못한 걸 가지고 왜 내 이름을 갖고 들먹거려? 그러면 성경에서 주시는 메시지가 뭐겠냐고 이게. 내 함의 네 아들 중에 가나안이 성적으로 가장 타락했다라는 거를 사실은 성경은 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함이 잘못했는데 함은 저주를 받아 이러지 왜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이러냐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 구 장에 보면 가나안 족속은 이스라엘의 종이 됩니다. 그리고 열왕기상에도 보면 솔로몬 시대에도 이 가나안 족속은 종이 돼요. 그리고 역사 가운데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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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에 이르기까지 아프리카는 수많은 다른 나라들에게 점령을 당하고 노예로 끌려가고 아주 노예의 역사야. 종의 역사. 왜? 이것 때문에. 네. 인류의 역사의 근원이 지금 왜 그렇게 됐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셈의 후손이라고 그랬죠? 한국을 뭐라고 불러요? 신학계에서는 한국을? 잘 모르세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그래요. 굉장히 성경적이죠. 우리는 황인종이잖아요. 셈의 후손이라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말해요. 야벳은 창대하게 하사. 아, 이 백인종들이 얼마나 창대, 백인들이 얼마나 역사 가운데 진짜 창대해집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시작이에요. 네. 그래서 세계 역사도 이 성경 말씀대로 되어져 왔어요. 세계사가 여기서부터.
그의 형제들의 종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했잖아요. 여기서 가나안은 형제들, 그 누구야? 셈과 야벳이잖아요. 그런데 또 한 번 중복적으로 저주를 또 해요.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야, 셈의 후손 아브라함의 가계에서 메시아가 태어납니다. 네, 오십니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또 여기서 아주 그냥 못을 박네 그냥. 그러더니 이십칠 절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음? 이 가나안이 몇 번 언급되는 거야 지금 도대체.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laughs> 그래서 정복하게 하시잖아요. 이때로부터 이 함의 후손들인 흑인들은 계속 정복을 당해요. 아프리카 나라가 어디를 뭐 이쪽 유럽이나 아시아나 이쪽을 점령한 나라가 있어요? 없어요. 계속 점령을 당하고 지배를 당하지. 이 무서운 겁니다, 이게. 네. 성경에, 성경은 이미 그거를 다 알려주고 있던 거죠. 그래서 인류가 지금 이렇게, 왜? 그 세 아들로부터 지금 사람들이 번졌다고 성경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흘러간 거예요. 쉽게 말하면 백인, 흑인, 황인, 종 이렇게 흘러간 거예요. 근데 어디서, 에? 어디서, 근데 어디선가 보니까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이 저기 뭐야, 어? 사람을 만들 때 너무 많이 시간 까먹으셔가지고 많이 구워가지고 흑인이 되고 덜 구워가지고 백인이 되고 적당하게 구운 게 황인종이다. 근데 그거를 어, 내가 지금 되돌아보면 출처가 교회에서 반사 선생님들이 웃기게 말하려고 해가지고 그걸 말했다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교회 밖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교회 안에서 그냥 애들한테 재밌게 하려고. 근데 그게 은근히 사람들의 머릿속에 박힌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진 않고 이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갈라졌다. 예? 그리고 그 인종의 출, 어떤 시조가 됐다. 예. 그래서 가나안은 함의 네 번째 아들이지만 계속 언급이 되면서 이스라엘과 계속 아, 이제 이 창세기의 역사 이후에 계속해서 접점이 일어나요. 음.
아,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들어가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느냐? 싹 죽여라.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싹 죽이지 않고 살려줘. 그러더니 얘네들이 거기서 계속 때를 보다가 섞여 살면서 이게 섞여 혼합이 돼. 예? 그들과 막 통혼하고 막 이러면서 흘러가 역사가 계속. 그러다가 결국 망하는 거거든요. 이제. 예. 가나안은 우리가 점령해야 될 세상인데 잘못하면 점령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섞여 살다가 정신 똑바로 못 차리면 예, 그렇게 된다라는 거를 사실 우리에게 영적으로 교훈하고 있고 보여주는 거거든요. 샘플로. 오늘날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요. 여기가 가나안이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야. 근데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보내서 계속 때마다 시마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너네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여호와께 나와라. 그런데도 안 하다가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하잖아요. 그거를 성경을 보시면서 지금의 내 주변을 살펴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당할 수 있다. 성경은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인생 가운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아요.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 우리는 세상을 등지고 산속에 들어가고 어디 가서 뭐 어? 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의 낙원을 만들자. 브라질 가가지고 브라질인가? 돌나라. 어? 오아시스 돌나라. 그거는 지극히 성경적이지 않아요. 우리는 세상으로 가야 돼요. 가나안이 여기야. 여기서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구별되게 걸어가느냐. 세상으로 가라 그러셨지 세상을 등지라고 하시지 않았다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데 여기는 많아. 네피림도 많고 막 그냥 너무 많다고. 그러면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하나님 붙드는 것밖에 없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 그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계속 성경은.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야. 근데 그거 못했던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다 남과 북이 다 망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경건한 자들을 생각하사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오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돌아오게 했는데도 또 그 가운데에서 이런 성경의 스토리는 결국은 개인적으로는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거예요. 이 가나안 세상으로, 네? 가나안으로 대변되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다.
그래서 셈과 함과 야벳, 함의 네 번째 아들 가나안, 그 사람들이 살았던 가나안 땅, 그의 후손들이 살았다. 근데 결국은 점령을 하게 됩니다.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원 근본적으로는 아담의 후손이지만 더 세밀하게는 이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지금의 인류는 번성이 됐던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경에서 주시는 교훈과 계시성을 늘 잊지 마시고, 함 아버지가 잘못했는데 그의 그 잘못 때문에 그의 후손들이 벌을 받아서 노예의 역사로 점철되는 인생을 살았고 세계 역사 가운데 그거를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사셔서 여러분의 후손들이 복을 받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뭐 가나안도 어, 성경에 왜 <laughs> 십 장 육 절에 보면 에, 큰아들이 구스고 미스라임과 붓 뭐 이렇게 있는데 네 번째 아들인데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는 잘 나오진 않지만 가나안이 저주를 받아, 가나안이 저주를 받아 이렇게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으셔야지 이렇게 저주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노아의 아들이었고 또 그의 손자였던 가나안에 대한 이 저주가 역사 속에서 그대로 성취가 됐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참 마음에 흡족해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의 삶이 되셔서, 여러분 가나안 땅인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가나안은 어떤 곳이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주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여기가 적과 꿀이 흘러요. 그런데 구별할 걸 구별하고 성별할 걸 성별하고 하나님 말씀을 바로 보고 쫓아가지 않으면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저주를 받게 되는 이 세상에, 이 세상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정복을 당하는 그럴 수도 있음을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아버지 앞에 나와왔어요. 바라기는 하나님께 계속 나아오는 한 해가 되자 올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교회의 목표였고요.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아멘.
부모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집 떠나면 뭐래요? 세상이 펼쳐진다? 집 떠나면 고생이다. 지극히 성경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떠나면 고생입니다. 오늘 하루도 베델로 올라가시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인류가 셈과 함과 야벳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이 땅에 번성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버지, 셈은 결국 장남이었고 황인종의 조상이 됐고, 함은 흑인종의 조상이 됐고, 야벳은 백인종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세계 역사 가운데 아프리카는 노예의 역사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지배를 당하고 침략을 당한 것을 봅니다. 아버지, 이 세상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러나 정복해야 되는 땅, 아버지, 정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여리고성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만났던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점령했는지를 다시 한번 저희가 기억합니다. 너희는 조용히 제사장과 언약궤를 뒤따르되 하루에 한 번씩 소리내지 말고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뒤따라 그 여리고성을 돌아라. 마지막에 소리를 지르라. 아버지, 그 계시성이 무엇인지 성경에서 주시는 말씀을 잘 바로 깨닫고 교훈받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잘 정복하고 다스리고 살아가는 복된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